안녕하세요. 뉴스킨매니아 Stella입니다. 저는 제가 최근 두 달 정도 복용을 하고 있는 TR90 그린쉐이크 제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바로 이 제품인데요. 이렇게 실린더 형태의 용기에 담겨 있습니다. 안을 보시면 초록색 파우더와 함께 이렇게 scoop이 하나 들어있는데요. 이거를 하나 혹은 두 번, 한 컵 혹은 두 컵 물이나 두유 아니면 다른 plant-based milk에 타서 마시면 됩니다. 저는 콜레스테롤이 되게 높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의 권장사항에 따라 plant-based milk, 아몬드 밀크가 될 수도 있고요. 오트 밀크가 될 수도 있는데요. 최근에는 오트 밀크에 타서 마시고 있습니다. 확실히 물에 타서 마시는 것보다 조금 더 칼로리를 더 주고 배를 fill up 해주는 게 있고요. 쉐이크 맛이 좀 더 고소해지기도 합니다. 저는 이 쉐이크를 하루에 한 번 혹은 두 번 식사 대용으로 하고 있고, 식사 중간중간 건강한 간식, 예를 들면 삶은 달걀, 방울토마토, 미니 당근, 샐러리, 오이 혹은 아몬드 같이 견과류를 조금씩 섭취해주고 있고요. 하루에 한 번은 일반식을 어, 양을 좀 조절해서 먹고 있습니다. 현재 한 두 달까지 오 파운드 정도가 빠졌고, 음, 속이 많이 편해진 것을 느끼고 있어요. 제가 화장실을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뭔가 내 안이 정리가 되고 청소가 되고 있구나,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. 바닐라, 초코, 다른 맛들도 있는데 저는 콜레스테롤이 높은 이슈가 있어 녹차 맛을 선택을 했고요. 특히 이 제품에는 스피룰리나 그리고 클로렐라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 청소에 도움이 되는, 그리고 콜레스테롤 레벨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는 성분들이 더 많이 들어있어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. 앞으로 꾸준히 먹어서 저희가 콜레스테롤 레벨이 낮아지는, 그리고 혈관이 청소가 되는 그런 효과를 보기를 기대를 합니다. 네, 이상으로 제가 그린쉐이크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. 또 궁금하신 점 있거나 의견 있으시면 코멘트란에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